자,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른 자 누구인가? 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인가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이렇게 지금 묻고 있습니다. 주의 장막이라고 하죠. 주의 장막, 이거 하나님의 텐트를 얘기하는데 이 텐트가 원래 어디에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뭐 어디를 거닐 때? 광야를 거닐 때, 그죠? 광야를 거닐 때 하나님은 성막, 장막, 하나님의 텐트를 만들라고 했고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었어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곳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지만 광야를 살 수 있어요. 광야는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시죠? 광야는 강도가 있는 곳, 거기는 전쟁이 있는 곳, 불뱀과 전갈이 있는 곳이었어요. 더위와 싸워야 하는 곳이었고 물이 없고 양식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오직 누구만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만 있는 곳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임한다는 거? 이 장막에 임한다는 거였어요. 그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제 솔로몬 성전이 지어지죠. 어디에 지어집니까? 예루살렘 도시에 지어지거든요. 예루살렘 도시가 시온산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성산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아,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만큼 오래 가느냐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얼만큼 오래 끝까지 버틸 수 있느냐가 신앙생활의 관건이에요. 여러분 항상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돼요. 나는 얼만큼 오랫동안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 수 있는가. 사단 마귀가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를요 시험 들게 만들어서 이 장막을 벗어나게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쭉 보니까 아무리 앞에서 찬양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 받았다고 해도요 떨어지는 사람이 생기더라고요. 하나님 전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있다가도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 얻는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장막에 끝까지 머물러야 돼요. 저는 오늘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여기 듣는 모든 성도들 끝까지 가길 원합니다. 그 기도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끝까지 가게 도와 주옵소서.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근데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누가 끝까지 갈 수 있는가, 누가 머무를 수 있는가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열한 가지 특징을 쭉 얘기를 합니다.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열한 가지인데 이것을 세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라. 자, 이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자, 여기까지요. 정직, 공의, 진실을 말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사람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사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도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해요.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 오래 못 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내 안에 죄악을 머금는 상태에서 포장된 사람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그 죄악이요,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가요, 다이렉트로 찔러올 때가 있어요. 죄악을요. 근데 그것을 내어놓지 않고 계속 포장하고 내가 죄, 죄인이 아닌 척 계속 하는 순간부터 자존심이 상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는 순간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까? 피합니까? 피하죠. 저절로 피해져요. 그게 본성이고 본능이에요. 그러니까 은밀한 죄악을 갖고 있으면 안 되고 내어놓아야 됩니다. 내어놓고 주님 앞에 은밀한 죄를 내어놓을 때에 하나님이 사하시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내 죄악을 머금지 말고 내어놓기 시작할 때 주의 장막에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정말 저는 그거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정말. 앞에서 엄청 거룩한 척하고 있어도 이 삶의 갭이 있잖아요. 예배의 자리에서의 자리, 그 모습과 삶에서의 모습의 갭이 크잖아요. 반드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반드시. 정말 거룩한 척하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어느 순간 딱 떨어져 나가는 것을 봐요. 그 죄악이 나를 둘러 엎는 거죠. 죄악은 여러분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항상 죄악은 어디로 간다고 했어요? 최악을 향하여 갑니다. 죽음을 향해 가거든요. 그 죄악을 머금고 있잖아요. 그게 암덩어리입니다. 암덩어리는요, 그 자리에만 있는 거 아니죠. 전이 된다고 하죠. 온몸에 퍼져 다 죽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정말 그래요. 죄악이 딱 암덩어리와 같아요. 그래서 도려내야 됩니다. 내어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 중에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이런 찬양 아시죠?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야 돼요. 진실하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타협하면 안 돼요. 자기 합리화시키고 그렇게 나아가면 안 돼요. 자기 변명거리로 나아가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삶과 이 예배의 자리의 갭이 커지면 안 됩니다. 가까워져야 돼요. 똑같아져야 돼요. 점점점. 여기서는 웃고 있지만 나가서는 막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 말고 점점 가까워지고 주 앞에 다 토로하고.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려고 했던 사람. 자기의 죄악을 다 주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교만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죄악을 왜 하나님이 내어놓으라고 하냐면요, 이런 사람이요, 은혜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넘치는 거 아시죠? 이게 죄를 지라는 말입니까? 우리의 죄를 토로하라는 말입니까? 토로하라는 말이죠. 이걸 잘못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은혜 많이 받기 위해서 가서 죄 좀 많이 짓고 오겠습니다.
실제로 로마 교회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에도 이제 육 장에 보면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럴 수 없다고. 그 얘기는 여러분, 우리의 죄를 하나님에 내어놓으라는 얘기예요. 그때 은혜가 돼요. 갈급한 심령이 언제부터 시작되냐면요, 내 은밀한 죄를 내놓기 시작할 때. 생각보다 우리의 은밀한 죄들이 있어요. 포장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합리화시키기 때문에 그게 죄가 아닌 것처럼 여겨져서 기도가 약해질 뿐인 거죠. 근데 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꽉 비쳐가지고 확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은혜를 구하게 돼요. 하나님, 저도 어찌하지 못하겠습니다. 저도 어찌하지 못하겠는데 하나님 이 죄악을 끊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갈급한 심령이 돼요. 심령이 가난해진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이렇게 했어요. 내 안에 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파요. 하나님, 내 안에 죄밖에 없네요. 내가 말씀을 보니 죄밖에 없는데 하나님, 저에게 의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잖아요. 하나님이 채워버려요. 갈급해지고 기도가 파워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깊은 회심, 심연의 기도를 하셔서 오늘 은밀한 죄를 다 내어놓읍시다. 포장하지 말고 다 내어놓아서 내가 끊지 못하는 것들이 있고, 내가 오직 또 이 마음 가운데, 여기 보면 특별히 여기 이 절에 보면 다시 보세요. 그의 마음의 진실을 얘기하죠. 항상 마음을 얘기합니다. 마음 속에서 이렇게 행동은 이렇게 웃고 있는데 속 안에서는 절대 아닐 수 있는 마음들이 많거든요. 그게 다 은밀한 죄들이에요. 사람 앞에서는 이러고 있어도 전혀 아닌 모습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주님 앞에 얘기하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 하나님은 어디를 보시는 분이니까. 중심 마음을 보시는 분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머물 수 있어요. 죄악을 여러분 내어놓을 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웃사랑입니다. 이웃사랑. 자, 읽어봅시다. 삼 절 시작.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자, 여기까지요. 이웃사랑에 대한 얘기인데 여러분, 아, 이웃 간에 사랑이 없으면요 절대 오래 못 가요. 어, 여러분, 제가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하나님한테 시험 들었다는 사람 많이 없더라고요. 정말로요. 하나님께 시험 들었다, 뭐 말씀에 시험 들었다는 사람 많이 없고요. 사람한테 다 시험 들더라고요. 사람한테. 주의 종한테 시험 들었다, 누구 리더에게 시험 들었다, 집사님한테 시험 들었다. 시험 들더라고요. 여러분, 시험이 왜 들까요? 시험이 왜 들냐면 자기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틀 전인가요? 비열한 세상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비열한이란 뜻이 큰 폭풍우라는 얘기 혹시 생각나시나요? 큰 폭풍우인데 이 폭풍이 불어닥치잖아요. 기준이 없어져 버린다는 거잖아요. 어지러워져 버려요. 기준이 사라지고 막 다 흐느적, 다 모든 것들이 흐느적거리거든요. 꽉 붙들어 매고 있는 거 아니면 다 흔들립니다.
다 흔들릴 수 있어요. 이 비열한 세상에서 여러분과 제가 말씀이라는 기준이 없잖아요. 막 흔들려 버린다는 거죠. 내가 기준이 되면 분명히 바람에 나는 겨됩니다. 여러분 그거를 느끼시죠? 나는 기준이 될 수 없음을 느끼시죠? 여러분과 저는 기준이 아니에요. 인간이 기준 되면요, 나한테 잘해주면 무조건 괜찮은 사람이 되잖아요. 그게 의인이 아닌데도 의인이 돼버려요. 내가 기준이 되면요. 내 기준 앞에서의 의인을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 기준 말고, 내 기준이 되면 이제 비방거리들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다 모든 사람이 수용할 수 없는 사람이 돼버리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돼버리면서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위태위태한 분들이 있어요. 자기 기준이 되어서 계속 남의 것들, 그러니까 시험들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 너무 안타까워요. 뭐가 안타깝냐면 주의 장막을 떠날 것 같거든요. 이런 공동체 싫다고 할 것 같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사랑을 해내야 되는 대상이고 수용해야 되는 대상인데 계속해서 기대치를 올리는 거예요. 자기 기준 앞에서. 그러니까 그 공동체가 좋아 보입니까? 안 좋아 보입니까? 안 좋아 보이죠. 그 사람이 어디 가면 더 좋은 공동체를 만날 수 있을까요? 못 만날까요? 못 만납니다. 나를 부인해야 만나요. 나를 부인해야지 하나님 사랑을 만나는 거 여러분 잘 알죠? 여러분 확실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데 갑시다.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크리스천의 실력이 두 가지라고 했어요. 첫 번째 뭡니까? 사랑이고 또 하나 자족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것이 실력이라고 하셨거든요. 어떻게 해서라도 수용하는 범위가 넓어지기 시작해야 돼요. 어떻게 해서라도. 어떤 사람에 대한 수용 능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점 수용 능력이 커져서 시험 들지 않고 주의 장막에 오래 머물 수 있는 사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명심합시다. 이웃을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자기 중심이 아니라 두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더 품어낼 수 있는 사람 되는 거 너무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아시고 우리 비방을 멈춥시다. 그리고 오늘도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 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유혹을 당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하나님의 장막에 오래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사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아멘. 자, 다시 보세요. 사 절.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한대요. 그의 눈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세상 것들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생각보다 부러운 거 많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세상에 부러워지는 순간 우리가 육의 눈으로 바뀌었다는 걸 여러분 증명하는 거잖아요. 그죠? 나도 모르게 부러워져요. 그죠? 부러워해야겠다 결단 안 하시잖아요. 오늘도 부러워하지 말아야겠다 결단하는데 부러워지죠. 그죠? 우리가 다시 한번 죄성이 있음을 확인하는 거예요. 아, 또 육의 눈으로 바뀌었구나. 말씀의 눈이 아니라 세상 눈으로 바뀌었구나를 얘기해요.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한대요. 오늘도 세상 유혹 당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하나님 앞에 사는 자를 제일 존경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의 눈으로 바뀌잖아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 되게 한심해 보여요. 육의 눈으로 바뀌면요. 진짜 그래요. 되게 보잘것없어 보이고 가치 없어 보여요. 왜 저렇게 사냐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영적인 눈으로 바뀌잖아요. 정말 본향이라고 하는 천국에 대한 믿음이 확 오잖아요. 그런 사람이 진짜 존경스럽게 보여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도 주를 향해 가고 있는 저 영혼이, 야, 정말 저분은 천국을 준비하는 분이구나. 그리고 그 뒤를 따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육의 눈을 빨리 바꿔서 영적인 눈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천국을 소망하고 가는 사람들에 대한 뒤를 따라가려고 해야 돼요. 이 세상 부러움 말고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것을 해로울지라도 손해가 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주를 따라가려면 손해 납니까 안 납니까? 나죠. 분명히 손해 나는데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않는데. 여러분, 이, 그 이런 말 있잖아요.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 다른다고 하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자리에 와서 뭔가 이렇게 없을 때는요, 막 찾다가 막 채워지잖아요. 그러면 본전 생각나요. 아, 가서 더 벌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런 본전 생각이 확 돌면서 해롭게 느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이거 드리겠습니다 했던 것이 갑자기 돌변을 해요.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이 돌변을 합니다. 점점점 아까워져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고 내가 그때 왜 그런 바보 같은 서원을 해가지고 내 마음에 이렇게 부담감을 갖느냐. 그렇거든요. 진짜 그래요. 화장실 갈 때 마음이 달라져 버려서 그래요. 그때는 왜 서원했냐면 진짜 절박하니까 안 들어주시면 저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딱 하나님께서 채워주고 나면 막 돌변을 한다고요. 안 할 것 같이 앉아 계시네요. 진짜 그래요. 사람이 얼마나 약한데요. 얼마나 약한데요. 다 약한 걸 여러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서원이 나도 모르게 바뀌어요. 아, 내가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여러분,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저는 끝까지 예배의 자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기에 가져가시는 이도 하나님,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은혜가 사라지고 돈 욕심이 나기 시작하면 무너져요. 그래서 여기 오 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 절 같이 다 읽어봅시다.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돈에 대한 얘기예요. 돈 욕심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돈으로 보여요. 영혼 살리는 게 아니라 내 손해가 나냐 안 나냐로 봐요. 뭔가를 하는 것도, 영혼을 섬기는 것도 돈 문제로 계속 얘기를 해요. 뭔 사역을 해도 다 돈 문제로 얘기를 해요. 그런 사람들 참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오늘도 돈 위에 계신 하나님을 믿읍시다. 여러분, 돈의 욕심이 나기 시작하면 반드시 떨어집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 눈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을 찾고 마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자, 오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이죠. 삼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육 장 오 절 같이 시작. 마음이 분폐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한다고요. 예배 자리를요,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다툼을 일으키는데, 자, 육 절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즉 족한 줄 걸 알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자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족을 착각하진 마세요. 자족이 안일하게 살라는 말 아니에요. 안주하라는 말 아닙니다. 열심히 사셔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에게 주어지는 그 열심히 살고 난 다음에 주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의 관계가 와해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족이라는 말이에요. 언제나 우리한테 있어야 할 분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죠. 어느 순간 돈이 하나님의 관계를 흔든다면 그건 잘못됐다는 거죠. 자, 구 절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믿으시죠? 오늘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무너지지. 여기 보면 부자를 얘기하지 않고 구 절에 부하려 하는 자를 얘기해요.
부하려 하는 자가 욕심으로 말미암아 파멸에 이를 수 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해답은 십칠 절입니다. 자, 읽읍시다. 시작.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하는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정함 없는 재물 만들지 맙시다. 우리의 목표가 있지요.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교를 위한 목표가 있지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일하실 거죠? 그렇게 하라는 거죠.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자로 만들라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그런 사람 되어서 여러분 우리 주의 장막에서 거닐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할 때 오늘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기억하시죠? 꼭 기억합시다. 오늘 목장에서 이것도 나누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인가? 나는 정말 이웃을 수용하려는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의 기준이 되어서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그 눈을 바꿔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우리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생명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자 되게 해달라고. 혹시나 이 비열한 세상에서 사랑을 전해야 되는데 내 마음 가운데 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영혼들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사랑을 많이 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